안녕하십니까. 마음건강랜드입니다. 아침에 오늘은 농민사관학교에 수업이 있는 날이어서 운전해가 가는데 우리 밭 주변을 지나다 보니까 어저께까지만 해도 이게 키가 크게 새파랗게 있던 논이 갑자기 이렇게 동글동글한, 보시다시피 저 주변을 둘러보면 이렇게 동그란 김밥 같은 것들이 한막 가득 있어요. 어머나 싶어서 차를 세웠는데 이게 호밀이에요. 호밀. 호밀도 있고 저거 그거 뭐야 귀리, 그 뇌 건강에 좋다는 귀리. 옛날에는 지금 몇 해 전에만 부터 그 귀리가 뇌졸중, 뇌 건강에 좋으니 혈관 개선에 좋으니 어쩌니 했는데 그 전에까지는 모두 이렇게 소먹이었어요. 이것도 귀리하고 호밀하고 섞였던데 보니까 이렇게 배 가지고 저희 편 이쪽에는 보면 그냥 아직 배가 나놨어요. 이렇게 기계로 일단 배나요. 전부 이렇게 배가 눕혀놨는데 이것을 오늘 아마 좀 있으면 기계가 와서 조금 약간은 시들게 해가지고 기계가 와서 이렇게 말아요. 이렇게 김밥처럼 이렇게 동그리 동그리 마는, 요렇게 베는 기계도 있고, 또 이렇게 김밥처럼 마는 기계도 있고, 또 이렇게 말아 놓은 걸 이게 뭐냐면 소먹이거든요. 젖소나 그 소들의 먹인데 좀 있으면 이 기계가 또 와서 랩처럼 뱅글뱅글뱅글 감아요. 마구 감아놔야만이 이게 또 그 공기가 안 통하니까 부패가 안 되는 그런 것도 있나 봐요. 가을에는 그 추수하고 나면 집도 이렇게 하거든요. 그 농민들 그 축산하시는 분들이 이 소먹이 때문에 사료로 100%를 감당이 안 되고 사료값도 많이 드는 것도 문제지만 이 영양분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던데 이 랩 감는 거 보면 엄청나게 감거든요. 랩을 완전히 뱅글뱅글 감는데 와, 저거 랩 감 나오겠나 싶을 정도로 해요. 이게 아마 한 개가 1톤 무게 정도 아마 될 거예요. 하여튼 갑자기 이 가을 맡은 기분입니다. 새파랗던 들판이 이렇게 온통 김밥이 대굴대굴 굴러다녀요. 조금 있으면 아마 이 랩 감으로 올 거예요. 그래서 지나가다가 아, 이 기회를 놓치겠다 싶어서 오후에 제가 수업 마치고 오면 이거 벌써 다 가져가 버리고 없을 거니까 제가 포스팅을 한번 해보거든요. 하여튼 축산하시는 분들 파동 없이 별 파동 없이 이 소 건강하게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